안녕하세요. 김도도입니다. 오늘은 제가 우울하거나 번아웃이 올 것 같을 때 제 자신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 소개해 보려고 해요. 한없이 기분이 다운되는 날에는 뭘 해도 버거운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런 때엔 쉬는 시간을 가진다고 집에 있어도 충전은커녕 오히려 더 축 늘어져 있게 돼요. 그래서 저는 마이너스 감정이 들 때엔 집을 나섭니다. 집을 나서서 뭘 하냐고요? 제가 하는 방법은 첫 번째, 새로운 것들을 보는 거예요. 새로운 것들은 호기심을 자극하고 새로운 일을 시도하길 좋아하는 저는 새로운 것들에 마음을 뺏기게 되면 그걸 또 잘해보고 싶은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어느새 무력감은 사라지고 두근거려요. 꼭 새로운 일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새로 찾은 카페에서 커피 마시기, 새로운 곳 구경하기, 이렇게 새로운 자극을 주면 리프레시가 되더라고요. 얼마 전에는 여의도 더현대 서울을 찾았어요. 물론 이곳에 간 건 미팅 때문이었지만 더현대 서울을 처음 가본 거기도 했고 그 안에 29cm 스토어, 여러 팝업 스토어들이 있어서 그냥 그것들을 보는 게 에너지를 얻는 방법이 됐어요. 두 번째, 제 자신에게 뭔가 선물을 합니다. 저는 스스로에게 선물을 자주 하는 편이에요. 사실 선물이라고 표현하지만 달콤 씁쓸한 녹차 라떼? 정말 맛있는 로스터리 카페에서의 커피 한 잔, 오늘 미친 듯이 열일했다. 이런 날에는 조그만 게 하나에 3,000원이 넘는 마들렌을 여러 개 집어오기도 합니다. 이날은 저에게 누텔라가 듬뿍 발라진 와플을 선물했어요. 누텔라 먹을 때 죄책감이 들거든요. 하지만 이건 선물이니까 괜찮아! 이런 마음으로 먹는 거예요. 별거 아닌 것들에 선물이라고 이름을 붙이면 더더더 기분이 좋더라고요. 원래 행복은 사소한 것들로부터 오는 거니까요.
세 번째, 치열한 삶의 현장을 가봅니다. 저에겐 그런 곳이 노량진 고시촌이에요. 20살 때 이곳에서 학원 강사 알바를 했었고 대학생 때 과외를 참 많이 했는데 노량진 스터디룸을 빌려서 했었어요. 저 역시 학업의 알바에 바쁜 나날을 보낼 때라 컵밥 거리에서 컵밥을 사 먹었는데요. 서서 후딱 먹는 컵밥에 가슴이 벅차졌어요. <laughs> 열정이 채워지는 느낌이랄까? 바쁘게 움직이는 수험생들을 보면서 자극도 받고요. 그래서 저는 주기적으로 이곳을 찾습니다. 오늘은 팬케이크 가게가 문을 닫아서 못 먹었지만 저의 코스는 폭탄밥, 팬케이크, 카페 음료 테이크아웃해서 걷기 이렇게 해요. 그럼 에너지가 가득 충전되더라고요. 네 번째, 지하철보다 많이 돌아가서 차도 밀리고 이러면 더 더 느려지잖아요, 버스란 게. 그래도 버스를 타고 집으로 돌아옵니다. 지하철로 30분이면 도착하는 거리지만 버스를 타고 창밖 풍경을 감상하는데요. 버스 맨 앞자리 오른쪽에 앉아서 앞으로도 옆으로도 풍경이 보이는 게 좋더라고요. 창문도 조금 열어 바람을 얼굴로 한가득 맞아보기도 해요. 그러면 가끔 바람 때문에 숨이 막히는데 그 느낌을 좋아해요. 여기까지입니다. 저의 우울감을 극복하는 방법. 모두 사소한 것들이죠. 하지만 사소한 일들이 쌓여 하루가 되고 인생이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사소한 것에서 의미를 찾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그럼 저는 다시 일하러 갈게요. 감사합니다.